안녕, 나 본업하러 왔어. 오늘 청양장이요. 원래는 생선장사인데 저기 뭐야, 오늘은 채소 장사하기로 했어. 저기 당근은 이렇게 있잖아. 오천 원씩 정리해놓으면 손님이 와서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면 그거 주면 돼요. 되게 좋아. 어, 편하고 좋아. 어, 먼저 나는 그 앞에 멸치소녀와 멸치소녀의 새우를 좀 뺏어 먹고 그 다음에 당근을 팔기 시작할 거야. 잘 봐잉. 어, 당근 사세요를 내가 엄청 외쳤어. 한 백 번 외친 것 같아. 근데 손님이 없어. 하지만 이렇게 한 번씩 딱 있어. 더워갖고 날씨가 더워서 사람들이 안 나와. 장사가 잘 안 돼. 그래서 일찍 퇴근할게 오늘은. 어, 그리고 어떤 할머니가 와갖고 그 저기 노가구이 사라 했는데 노가구이 샀는데 스무 개라 했는데 스무 개가 안 돼요. 열다섯 개요. 속았어. 그래서 복숭아도 먹고, 어, 이거 턱걸이 장사가 안 돼갖고 저글링도 하고. 야, 장사가 왜 이렇게 안 돼. 그 다음에 저기 옥수수도 이제 조만간 만질게요. 봐봐잉. 옥수수 이렇게 만지다가 이제 밥 시간. 어, 옆집, 옆집에 이모가 해줬어. 야, 얘 끝내준다. 이것도 직접 만든 겨. 야, 먹방 시작. 가지가 그렇게 맛있더라고. 가지가지 여러 가지 반찬은 없지만 이렇게 맛있어. 야, 이렇게 해서 먹고 눈치 보면 손님 오나 안 오나 보면서 먹고 너무 길어갖고 잘랐어. 그냥 맛있게 먹고 커피도 먹고 그리고 있잖아. 배야 배달 때문에.